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화면 구성이 좀 다르죠? 오늘은 보여드릴 자료들이 좀 중요해서 이런 형식으로 가겠습니다. 지난 영상이 바로 이거였어요. 공인중개사가 창업을 할 때 사업자 형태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주로 중개하실 그 중개 대상물에 따라서 간이과세로 시작하는 게 유리한 경우와 처음부터 일반과세로 시작하는 게 유리한 경우를 나눠서 설명드린 영상인데요. 영상 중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못하는 간이과세자도 부가가치세 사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 있었고요. 그 내용에 우리 구독자님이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전년도 연매출 사천팔백만 원 이하 간이과세자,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없는 간이과세자이죠. 이 간이과세자가 중개보수 외에 부가세 사 퍼센트를 추가로 받는 것이 위법인지에 대한 질문을 했는데, 국세청이 직접 운영하는 국세상담센터, 여기서는 초과 중개보수를 수수한 것이 되기 때문에 위법이라는 결론이 나왔고요. 챗지피티도 해당 내용에 대해서 위법이라고 설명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런 상황인데 제 영상에 있는 내용처럼 부가세 사 퍼센트를 별도로 받아도 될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저는 이런 비슷한 상황을 보면 정말 화가 납니다. 오해하는 분들은 없으시길 바랄게요. 그 질문하신 분께 화가 난다는 뜻이 아닙니다. 제가 화가 나는 건 일부 공무원들의 그 저런 태도, 잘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생길 듯한 느낌이 들면은 대충 답변하고 문제 없는 선에서 해결하세요, 뭐 이런 무사 안일주의, 안일한 답변에 화가 나는 거예요. 본인 업무에 대해서 공부를 하거나 모르면 모른다고 하고 뭐 여러 가지 내용을 체크해서 추후에라도 좀 진실된 내용을 회신해 주거나 그런 성의가 없고요. 본인이 잘 모르겠으면 그냥 안 된다고 답변하고 끝나는 태도. 챗지피티는 그럴 수 있어요. 챗지피티는 온라인상에 있는 정보를 긁어 모아서 좀 그럴듯하게 가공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올바른 정보보다 그릇된 정보가 더 많으면 아주 그럴듯한 거짓말을 합니다. 그게 한계예요. 그런데 국세청에서 국세상담을 하는 공무원은 그러면 안 되는 것 아닌가요? 이게 왜 위법입니까? 받으셔도 위법 아닙니다. 제가 세무사도 아니고 세무공무원도 아닌데 이걸 왜 영상으로 만들고 있는지 좀 답답하지만요. 우리 공인중개사분들의 수입과 또 직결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지금부터 받아도 되는 이유와 그 근거를 설명해 드릴게요. 참고로 오늘 영상은요, 우리 공인중개사뿐만 아니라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못하는 모든 간이과세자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자, 부가가치세는 간접세예요. 실제로 지출하는 것은 이 소비자이지만 사업자가 대신 받아서 국가에 소비자 대신 납부하는 세금입니다. 즉, 납부 의무는 사업자에게 있지만 실제로 부담해야 하는 주체는 바로 소비자인 것이죠. 부가가치세가 만들어지기 이전에는 영업세, 물품세 이런 식으로 좀 여러 종류의 세목이 있었고요. 세율도 제각각이었어요. 이게 천구백칠십칠 년에 부가가치세라는 이름으로 통일되면서 십 퍼센트 단일 세율로 통합됩니다.
즉 부가가치세법 상에서는 부가가치세를 십 퍼센트의 단일세율로 표시하고 있죠. 때문에 십 퍼센트가 아닌 다른 퍼센트의 부가가치세는 법률상 존재할 수도 없고 사업자가 소비자에게 받을 수도 없다는 것이 과거의 의견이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실무적인 문제가 발생합니다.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없는 간이과세자는 소비자에게 십 퍼센트의 부가가치세를 받을 명분이 없는데도 매출의 일정 퍼센트만큼 부가가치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는 게 문제예요. 간이과세자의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는 연 일 회 합니다. 업종별 부가가치율로 간편하게 계산해서 신고하는데, 간이과세자 중에서도 연매출이 일정 수준 아래인 정말 영세한 간이과세자는 납부를 면제해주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간이과세자도 부가가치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어요. 간이과세자가 납부할 부가가치세는 이렇게 계산됩니다. 계산식은요, 설명을 드리기 위한 거니까 외우지 마시고 그냥 보세요. 공급대가에 업종별 부가가치율을 곱한 뒤 거기에 부가가치세율 십 퍼센트를 또 곱하면 그게 간이과세자의 매출에서 계산되는 부가가치세입니다. 우리 공인중개사는 업종별 부가가치율이 사십 퍼센트예요. 즉 이런 계산이 나오죠. 우리 공인중개사에게는 중개보수의 사 퍼센트가 부가가치세이고 여기서 일부 공제세액을 뺀 나머지 금액을 부가가치세란 명목으로 국가에 납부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부가가치세를 받지는 못하는데 일부 납부는 해야 하는 불합리한 현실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 일부만큼, 즉 소비자에게 사 퍼센트의 부가가치세는 받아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민원들이 계속 제기되었어요. 여기에 대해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한 유권 해석이 나옵니다. 간이과세자는 부가가치세를 별도로 징수할 수 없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몇 년 뒤에 건설교통부, 지금의 국토부가 당시에는 건설교통부였어요. 건설교통부에서도 이천육 년에 위법이라는 유권 해석을 내립니다. 중개보수 한도가 백만 원일 때 백사만 원을 받으면 위법이고 초과 중개보수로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유권 해석이에요. 지금 보신 이 두 개의 유권 해석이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없는 간이과세자는 업종별 부과율만큼의 부가가치세를 별도로 받으면 안 된다는 그 근거가 됩니다. 그런데 세월이 한참 지나고 나서 이천십육 년도에 기획재정부가 이런 공식 답변을 합니다. 간이과세자인 공인중개사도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부가가치세를 징수할 수 있다. 다만 중개보수와 별도로 받은 그 부가가치세, 이 합계액이 법정 중개보수를 초과할 경우 그게 위법인지 아닌지는 공인중개사법에 따라서 결정되어야 한다. 이천십육 년에 기재부에서 이런 공식 답변이 나왔고요. 같은 해 법제처에서는 이런 법령 해석이 나옵니다. 간이과세자인 공인중개사가 법정 중개보수 외에 별도의 부가가치세를 받아서 최종적으로 받은 금액이 법정 중개보수를 초과했더라도 부가가치세를 뺀 그 나머지 금액이 법정 중개보수를 초과하지 않았다면 초과 중개보수 수수료를 규정한 공인중개사법 제삼십삼 조 상항을 위반한 것이 아니다. 즉 중개보수가 백만 원일 때 백사만 원을 받았더라도 위법이 아니라는 해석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이 이 해석의 전문인데요. 중간 내용을 생략하고 한참을 내려보면 여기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부가가치세의 실제 담세자는 최종 소비자라는 그 부가가치세의 원리에 따라 간이과세자인 개업공인중개사도 사인 간의 약정을 통해 부가가치세 상당액을 소비자에게 요구할 수 있다. 이천십육 년도 일월 달에 법제처에서 내린 법령 해석입니다. 그리고 다음 해인 이천십칠 년에 국토부에서는 각 시도지사와 공인중개사협회에 이런 공문을 발송합니다. 워낙 오래된 공문이라 글자가 흐리기 때문에 내용만 좀 정리하면요. 간이과세자인 공인중개사 중 일부가 소비자에게 십 퍼센트의 부가세를 별도로 받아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으니 간이과세자는 법정 중개보수와 납부 부가세를 합한 금액 그 이상의 중개보수를 받으면 안 된다는 내용의 공문이에요. 즉 무슨 얘기예요? 간이과세자도 부가세를 별도로 받을 수 있는데 업종별 부과율 이내에서 받아야만 합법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공인중개사의 업종별 부과율은 사십 퍼센트죠. 다시 정리하면 중개보수 한도가 백만 원일 때 백사만 원까지 받는 것은 합법이라는 내용의 국토부 정식 공문이에요. 당시에는 부가가치세법이 지금과 약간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못하는 간이과세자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해인 이천십구 년도에 나온 법령 해석입니다. 있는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간이과세자의 과세표준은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공급대가이므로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부가가치세를 수령할 수 있음. 무슨 말이냐? 간이과세자도 업종별 부과율만큼의 부가가치세를 납부하기 때문에 업종별 부과율만큼의 부가가치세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육일에 추가된 법령 해석이고요. 여기에서 말하는 당시의 간이과세자 역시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못하는 간이과세자를 말하는 겁니다. 자, 보셨나요? 국민을 상대로 세무상담을 해주는 담당 공무원이 공부 안 하십니까? 부가가치세에 대한 최신 판례, 유권해석, 법제처, 법령해석 이런 거 전혀 안 보시고 이십 년 전에 세무공무원 준비할 때 공부했던 그 당시 교재에 나와 있던 그 옛날 내용을 가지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세무상담을 하시나요? 이쯤에서 끝내도 되지만 최신 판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있었던 대법원 판례인데요. 공인중개사와 관련된 판례는 아니지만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못하는 간이과세자의 부가가치세와 관련된 작년 대법원 판례입니다. 전문을 다 보면 복잡하니까 생략하고 핵심 내용만 볼게요. 간이과세자인 사업자는 공급을 받는 자에게 간이과세자의 납부세액 상당액의 지급을 청구할 수 있다고 봄이 타당하다. 무슨 말인지 다들 이해되시죠? 작년에 대법원에서 나온 확정 판결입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 공인중개사 중에서 직전연도 연매출이 사천팔백만 원을 넘는 간이과세자는 일반과세자와 똑같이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를 받아서 세금계산서 또는 과세 현금영수증을 발급하시면 되고요. 직전연도 연매출이 사천팔백만 원 아래이거나 올해 신규로 개업해서 전년도 과세자료가 없는 간이과세자, 세금계산서 발급이 불가능한 간이과세자죠. 이분들은 부가가치세 사 퍼센트까지 추가로 받아도 과거와는 다르게 위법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